이 년, 삼 년, 삼 년 만에 뵙죠. 뭐 그 사이에 탈퇴하신 분도 계실 테고, 뭐 새로 입덕하신 분도 <laughs> 계실 테고. 예, 어쨌든 이렇게 뵙는, 뵙는데 어, 사실은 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냥 변요한의 모습으로서 말씀드릴게요. 어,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영화 진짜 많이 고생했거든요. 영화 찍고 한 일 년 동안 저는 좀 저의 삶에서 좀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여러 가지로. 여러분들도 물론 그러셨을 테고, 어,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, 사실 저는 뭐, 어, 다른 배우들처럼 팬미팅도 안 하고 참 재수없기도 하고 네가 뭐길래 막 이런 생각 드시죠? 미안한 마음이 되게 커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작품으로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그러는 게 저한테는 지금 의무이고, 어, 좀 떳떳해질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. 떳떳해지고 싶어요. 그래서 만나고 싶고, 저도 여러분들 앞에서 막 노래 부르고 춤추고 막 그러고 싶어요. 받은 사랑이 너무 크니까. 요즘에 팬카페 글도 끊겼죠? 매주 쓰다 보다가 쓰다 보니까 어느 순간 뭐 별말 아니지만 어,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그럴, 그러다가 어느 순간 들어가려고 보면 뭐 삼백 명이 탈퇴돼 있고 <laughs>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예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음, 저를 싫어하셔도 되고 좋아하셔도 되고 그럴 수도 있지만 그냥 배우로서 저를 믿어주셨으면 그게 가장 좋겠어요. 저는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누가 콧방귀 꼈나요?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오셔서 와주셔서 가장 떨리고 가장 저다운 모습으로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어, 어, 너무 행복하고 제가 열심히 필모를 쌓아서 더 반한 분들에게 믿음과 또 작품으로서 힐링될 수 있는 부분들, 치료할 수 있는 부분들, 그리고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들, 그 메시지로 꼭 같이 소통하고 싶어요. 그게 제 바람입니다. 저는 말주변이 없고 하지만 어, 또 재미있을 땐 재밌거든요. 자주 봐요, 우리. 단거기 때는 왜 안 해주셨나요? 손익분기점을 못 넘었잖아요. <laughs> 농담이고요. 음, 제 인생작도 라라랜드입니다. 예. <laughs> 예, 어쨌든 간에 예, 저희 오랫동안 봤으면 좋겠고요. 오늘 이후에 또 못 보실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. 탈퇴를 하실 분들도 있고, 그 뭐라고 하죠? 그 아, 탈덕, 탈덕. 예. 점점 무뎌져서 그런 말들에 음, 오래 뵀으면 좋겠고요. 저희 나중에 꼭 좋은 시간 가져서 서로 하고 싶은 얘기 나눠요. 영화 보기 전에 제가 너무 말이 긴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오늘 저도 오늘 기다렸어요. 오늘 보고 싶었고 잘했다고요? 아, 저는 <laughs> 기다렸어요 그랬더니 잘했어요 이런 줄 알고. 예, 잘한 거 맞죠? 예. 어쨌든 간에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예, 뭐 진행해 주시죠. <laughs>